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지금은 오전 7시 이렇게 눈이 펑펑 내리고 있습니다. 이 포천 지방에서는요, 이게 첫눈이에요. 너무 아쉬울까봐 첫눈을 영상에 담아놓지 못하면 아쉬울까봐 이렇게 담아봅니다. 저희 이화당은 이렇게 사계절이 봄이면 봄, 여름이면 여름, 가을이면 겨울, 겨울이면 겨울 이렇게 멋있어요. 지금 이 보이는 이 켠에 저 소나무가 하나 있죠? 그 앞쪽으로 소나무가, 멋진 소나무가 있었어요. 그래서 가을이던 겨울이던 이렇게 영상에 담으면 멋있는 그런 모습이 보였는데, 그 소나무가 지난 태풍에 넘어가서 없애버렸더니 좀 외로워 보이네. 그때는 그 밑으로 바로 이렇게 늘어진 소나무가 있었거든요. 지금 좀 단순해 보이네요. 그래서 그 소나무 이렇게 자른 모습이 그 쓸만한 것을 그 적송이라고 그랬어요, 그때 당시에. 그래서 장승도 만들고 또 이런 솟대도 만들고 서각을 하시는 분이 이거 귀한 소나무 재질이라고 그래가지고 이렇게 몇 개를 가져가시더라고요. 우리가 절단을 해놨는데. 그래서 이렇게 저게 적송이라고 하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이렇게 영상에는 진눈깨비로 보일까요? 오늘 이제 눈이 온다고 12시에 땡 하고 메시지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눈이 옵니다, 포천시, 이렇게 메시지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일찍 일어났죠. 일찍 일어나서 계속 이렇게 기다리고 있었지. 눈이 얼만큼 올래나 하고 보니까 이렇게 계속 오네요. 내일은 성주맞이 날인데 걱정이 돼요. 멀리서 오시는 분들 도로가 이제 또 새벽에 출발하시는 분들 계실 텐데 큰 도로는 제설 작업을 하겠죠. 그래도 그게 구석구석에 또 이렇게 응달진 곳은 얼어 있는 곳이 있기 때문에 살살들 오셔야 될 텐데, 그래도 저는 눈이 오는 게 좀 느낌이 좋습니다. 왜 큰 일을 행사를 할 때 눈이 온다 그러면 어르신들 말씀에 좋은 운이 있나 보다. 결혼식 때도 눈이 오면은 그 집 두 내외가 번성을 하려나 보다. 이제 그런 말씀들을 어르신들 하셨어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그런 말씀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뭐 비가 와도 또 뭐, 아, 좋은 일이 있을래나 보다. 이제 그렇게 이제 어른들은 이제 설명을 하셨으니까. 왜냐하면 좋은 행사를 앞두고 입으로 이제 어르신들 표현이 입으로 초사 떨지 말라 그러죠. 예, 그런 뜻이었을 것 같아요. 예, 지금 이렇게 단호는 아직 잠자리에서 안 깨어나고, 우리 알콩이는 벌써 아침 산책 갔다 왔나 봐요. 저 눈에서 지금 요게 이제 우리 알콩이 발자국이에요. <laughs> 지금 옆에서 쿡쿡 대고 있어요. 엄마 나와서 좋다고 쿡쿡 대고 있어요. 이제는 또 이제 이화당의 겨울이 시작이 됐습니다. 여기서부터 저 진입로까지 또 이제 쓸고 다녀야 돼요. 그래도 괜찮습니다. 우리 신도님들 또 고객님들이 오시는 길이 편안하다면은, 전 또 밥 먹고 할 일 없어요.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치우면 되니까. <laughs> 이렇게 바람개비가 두 개는 돌아가고 이쪽에는 이제 건물에 막혀서 바람개비가 쉬고 있습니다. 보시면은 저에게 국화 화분인데요. 아직 저 땅에 못 심었어요. 근데 하얗게 눈을 맞았네. 아유, 게을러서 그래. 이것도 <laughs> 진즉에 심었어야 되는데. 이 저희 현관 앞에도 국화꽃이 이렇게 있거든요. 예. 눈 보다가 이렇게 또 꽃을 보니까 또 새로우시죠? 이제 다 시들었어요. 많이 시들었어요. 우리 문 앞을 지켜주는 동자님 거북이. 예. 아, 이 물건이 그 물건입니다. 이 심복 아시는 분들은 아시죠? 심복, 방울부채 두 박스가 심복이고요. 한 박스는 방울부채, 신장칼, 점싸보는 엽전 그런까지 다 들어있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하다 보니까 이걸 또 찍게 됐네요. 죄송합니다. 이제 이쪽에서 이렇게 보시면요, 겨울에는 뭐 강원도 온 것 같아요. 강원도, 여기도 포천도 강원도가 가까워서 강원도 같이 느껴져요. 겨울에는요. 예, 이렇게 눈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구독자 여러분, 집안에만 계시는 분도 계시고 또 이 시간에 출근을 하시는 분도 계시고, 그리고 또 원행으로 이제 업을 삼으시는, 운전을 하고 다니시는 분들이 많으시죠.
이 빗길에도 조심해야 되지만 이 눈길에 더더군다나 이제 겨우내 이제 눈이 올 텐데요. 그래도 옛날보다는 과거보다는 눈이 많이 줄었어요. 그래도 이제 안전운행하세요. 내 가족들을 지키셔야 되잖아요. 예, 구독자 여러분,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눈이 오는 건 좋은데 그래도 안전운행을 하시기를 기원드립니다. 구독자 여러분 건강하세요.